야, 이게 작은, 아니, 작은 게 아니, 이 미니 사이즈가 아니라 이게 보니까 중간 사이즈구나. 통통하게 괜찮네.
이거 <clears throat> 아마 십오 센티미터로 나왔을걸요, 아마.
음,
이거 이, 이만큼 있는 것까지 다 자른 것까지 치거든.
음, 음, 음. 머리부터 꼬리, 꼬리 끝, 지느러미 끝까지.
예.
그래요.
네, 이게 한 칠십에서 팔십 그램, 이 그램으로 나누거든요. 그 기계가.
우리 홈쇼핑에서 사면은 제일 맨날 거기는 커 보이는데
응, 응,
음,
사면은 너무 작잖아.
음.
음,
특히나 저기.
막, 음,
조기는 뭐 일 센티미터 차이가 몇만 원씩 나버립니다.
그래 놓으니까 우리는 이 어, 언니 이것만 생각하는데 여기 있는 거 요만큼 달린 것까지 다.
네, 맞아요. 원체 작으니까 조기가.
음,
또 중국 조기는 크대요. 또 부세조기라고 하는 중국 거는 또 커요. 이건 이제 국산 참조기인데 괜찮네요. 맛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작은 게 아니에요, 이게.
음.
작은 건 요 정도뿐이 안 돼. 그거 하고 나면 이게 요 정도.
너무 먹을 거 없는 거 아니에요?
예.
지느러미 그거 치면, 음, 음,
그러니까 다 사람들 한번 사보고 실망해요. 거기서 저 뭐야 크 뭐 장대 뭐 사이즈라고 그래 해야지 어느 정도 좀 그거 하지.
어, 먹을 만한, 음, 음,
예. 보면 무엇이
근데 선별은 무게로 해요. 무게로. 무게로 선별하면 거의 길이가 맞거든요. 근데 길이로는 선별을 못해요.
음.
근데 기계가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언제 길이 재고 있을 틈이 없어요. 무게로 탁탁탁 해갖고 선별하는 거지. 아이고, 뭐 살 봐라 이거.
이게 좀 두껍더라고.
통통하네. 여기다가 땡초 기능성 소스를, 땡초 소스 이거 딱 올려갖고 먹으면 생선에는 그냥 이거 이상 없습니다. 한 마리 뚝딱.